안녕하세요. JY 리터러시 전문가 과정 신예리입니다. 아, 리터러시 과정의 좋은 점이요. 일단은 기존 교사들은 제이와이에서 전문가 과정 한다는 자체가 매우 신선한 자극이 될 거고요. 또 예비교사들은 이십 년 경력의 현장 노하우를 전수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또 학부모님들의 경우는요. 어, 요새 교사표, 그 다음에 엄마표 나누시는 경우가 많은데 굳이 나누실 필요 없이 이렇게 전문적인 강좌를 통해서 앞으로 아이들 굉장히 잘 가르치실 수 있고 또 앞으로도 향후 아이들 리딩을 가이드하고 코칭하시는데 전문적인 식견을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무엇보다도 공부방 교사든 아니면 튜터든 바로 리터러시 전문 강사로 투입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 아닐까요? 그래서 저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